안녕하세요. 미래본부 식구 여러분. 2021년 우리 미래본부 식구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2021년도에는 미래본부가 더 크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우리 미래본부 식구들 모두 열정과 희망과 긍정, 행복한 성과 이루면서 2021년 올 한 해도 아주 멋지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도 안전과 건강 유의하시고 가정에 평안하시길, 행복 가득하시길 그렇게 기원하겠습니다. 2021년 미래본부 화이팅!
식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쉽지 않았던 2020년을 훌륭하게 이겨낸 우리 식구 한 분 한 분에게 힘찬 박수를 보내드리며 2021년은 더 큰 희망 안고 출발합니다. 사랑합니다.
식구 여러분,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던 2020년 한 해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새해에는 새롭고 다양한 방법으로 건강하고 부자 되세요.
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망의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소처럼 건강하고 소처럼 끈기 있고 소처럼 파워풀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식구 여러분, 신축년 새해는 보다 더 희망찬 한 해라 믿고 힘든 시기를 이겨낸 식구분들이 있기에 웅진의 미래가 더욱더 밝을 것입니다.
또또사랑 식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생에서 절대 잊지 못할 2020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2021년 신축년 소의 해, 소의 성실함으로 성장하는 해 만들어 봅시다. 지금까지 잘해온 만큼 2021년도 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소의 해인 2021년 우리는 우직함을, 정직함을, 진정성을 잃지 맙시다. 그리고 행복하게 성장합시다.
안녕하세요, 식구 여러분. 2021년 새해에는 우리의 노력이 행복으로 하나둘씩 쌓여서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늘 여러분들의 활동을 응원드리겠습니다. 웅진 북클럽과 함께 꿈과 희망이 가득한 신축년 화이팅!
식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1년도 성장 AI 213으로 다시 한번 미래의 중심 최고의 본부로 도전합시다.
새해에는 나를 더 많이 사랑하고 가족을 더 많이 또 사랑하고 웅진에서 함께 일하는 식구들을 더 많이 또 또 사랑하는 한 해 되시길 기원합니다.
2020년 우리가 시도했던 다양한 도전들이 새해에는 성과로 이어지는 희망찬 한 해가 될 것입니다. 2021년에도 함께 활동해요.
안녕하세요. 미래본부 식구 여러분. 2021년 우리 함께 성장하는 미래본부 만들어 갑시다. 미래, 미래, 화이팅!
누군가를 만나 좋은 인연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입니다. 북클럽과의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짐에 늘 감사하며 새해에도 나로 인해 북클럽 미래가 더 밝아지기를 함께 희망합시다.
식구 여러분, 새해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꿈과 비전을 가지고 성장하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또또사랑, 어려웠던 지난해 함께 이겨내준 식구들 감사합니다. 2021년은 행복하게 성장하며 희망적인 한 해로 함께해요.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을 겪어내야만 했던 힘겨웠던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2019년 힘든 삶 속에서도 잘 이겨내주시고 극복해주신 식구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다가오는 2001년도에는 우리 식구들 좋은 일들과 행복이 깃든 한 해로 다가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식구 여러분. 2020년 한 해 동안 감사드립니다. 2020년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전 국민이 모두 힘들었고 어려웠던 한 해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식구 여러분께서는 비대면 상담이라는 것과 또 새로운 방법, SNS를 통해서 홍보활동을 하고 줌이라는 또 새로운 방법을 통해서 고객 관리를 하는 한층 더 성숙된 한 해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2021년 신축년에는 더욱더 발전하는 우리가 되고 또 소의 해처럼 묵묵히 자기 길을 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또한 가져봅니다.
2021년에는 달력의 숫자 옆에 꿈을 적어보세요. 그러면 그것은 목표가 되고 그 목표를 잘게 쪼개면 계획이 될 거예요. 그 계획을 잘 실행하면 그것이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 현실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것이 하루의 꿈이든 일주일의 꿈이든 한 달의 꿈이든 그 모든 소망하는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2021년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식구 여러분들, 2021년은 신명나게, 즐겁게, 새롭게 배우고 익혀서 모두가 함께 나누는 2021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2021년 경축년 새해에는 듬직한 소처럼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중심 확실하게 잡고 신나고 즐겁게 일하는 전북본부 함께 만들어 갑시다.
식구 여러분, 2021년은 몸은 소처럼 부지런하게, 하지만 머리는 스마트하게 성공 경험을 쌓는 식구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식구 여러분, 2020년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 많았지만 한 해를 마무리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2021년 뜻하는 모든 일 이루시고 항상 건강하길 기원합니다.
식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1년 신축년 흰소의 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우리 식구 모두가 확실한 성장을 체감하면서 희망을 키울 수 있도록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성공보다는 성장을 추구하는 새로운 2021년에는 각자 도생이 아닌 상호 공생이 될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새로움은 곧 희망입니다. 2021년 새로운 마음과 거침없는 도전으로 가슴 벅찬 성취를 이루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